선배, 오늘은 경주 남산입니다. 지금 벚꽃이 경주는 가득 피었습니다. 지금 소나무 주차장에 왔고요. 경주 남산 입구에 있습니다. 지금 한 500m 정도 산이고, 현위치에서 금오봉까지 468m 정도 됩니다. 찍고 원점 회귀하는 거고요. 초입인데 엄청나게 많은 소나무 군락이 나옵니다. 네. 와, 이렇게 뺑 둘러 360도 돌아도 다 소나무. 와, 되게 멋집니다. 그리고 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네요. 능이 세 개가 있는데 주변이 다 소나무입니다. 이제 등산로 입구가 이 정도인데, 예. 이 길을 따라 지금 올라가면 됩니다. 멋집니다. 너무 멋지다. 여긴 또 진달래가 또 피어 있습니다. 진달래가 길가에 이렇게 쭉 늘어서 있죠. 경주는 지금 3월 말인데도 벚꽃과 진달래 다 피었습니다. 금오봉까지 올라갈 겁니다. 저희는 금오봉 468까지 올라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진달래죠? 네. 진달래와 비슷한 것은 철쭉. 진달래가 철쭉보다 먼저 핍니다. 아, 진달래 군락이다. 진달래는 먹을 수 있는 꽃이라 해서 참꽃, 철쭉은 먹을 수 없는 꽃이라고 해서 개꽃입니다. 아, 소나무가 많네요. 아, 남산은 경주 올 때마다 꼭 와보고 싶었는데 사실 경주에 놀러와서 남산은 잘 안 가게 되죠. 남산에 뭐 석상이라든지 이런 유물들이 되게 많은 산이고 좋은 산인데 막상 산을 잘 안 오게 되니까 또 이렇게 안내산을 통해서 4시간 달려와서 지금 남산을 타게 됐습니다.
아, 근데 원점 회귀하니까 좀 아쉽네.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라서 한 바퀴 쭉 둘러봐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원점 회귀해야 된답니다. 아, 계곡의 물소리가 좋습니다. 석조 여래좌상, 머리가 없는 석조 여래좌상이지만 계곡 물소리. 삼릉계곡 선각육존불입니다. 두 바위면에 새겨진 6분의 부처 보살을 손으로 새긴 것으로 통일신라 시대에 만들어졌고, 우리나라 선각 마애불을 대표하는 작품이랍니다. 자연 암벽의 음각의 선으로 새긴 것으로 조각이라기보다는 그림에 가깝다고 합니다. 아, 이쪽 왼쪽 바위와 오른쪽 바위에 지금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멋지다. 이쪽에도 있죠. 삼릉계 석조 여래좌상이라고 합니다. 부분적으로 약간 복원을 한 그런 자상이라고 하네요. 아, 몰랐고. 와, 멋지다. 뒤에 동굴 같은 게 있습니다. 동굴 같은 게 있고 아래로는 이렇게 저기 원래 탑이 있던 자리인데 지금 모형 조그만 것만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 3층 탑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래 벚꽃나무가 한 그루 있는 곳이 이제 상선암이고요. 상선암의 벚꽃나무 한 그루를 지나서 지금 저희가 삼릉주차장에서 1.7km 올라왔고 금오봉은 이제 0.9, 약 1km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능선길이라고 지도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진달래도 있고 벚꽃도 피어 있고 날씨도 어제 비가 와서 약간 촉촉합니다. 물론 미세먼지가 좀 강해서 그렇지 황사죠, 황사. 사람들은 앞으로 다 갔고 저는 뒤에 나와서 천천히 보고 있습니다. 지도상에 곳곳에 산속에 숨어있는 부처들을 만나면 좋을 텐데 아까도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잘 살펴야 됩니다. 일단 팻말이 뭔가 있다 그러면 그 근처에 뭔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을 잘 살피고 조금 돌아가더라도 그쪽으로 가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삼릉계 제9사지 마애 여래상입니다. 바위 뒷면에 새겨진 마애불이라고 하는데 머리에는 크고 높은 육계가 있고 이목구비 희미하고 목에는 심도가 있다. 원형 두 강이 있으나 균열과 마모로 세부 표현을 알 수 없다. 통일신라 시대로 추정된다. 자, 네, 제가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없죠? 네, 잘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다가 위를 딱 봤는데, 네, 저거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보이진 않아요. 정확하게 보이지 않는데 이 바위가 맞습니다. 갈라진 모양이 딱, 예, 사진이랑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똑같죠? 예, 희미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예, 많이 지워져서. 아름다운 천년고도 경주 국립공원입니다. 여기가 이제 전망뷰인데 황사 때문에 거의 그냥 뿌였습니다. 하늘이 뿌였습니다. 맑은 날 왔어야 되는데. 벽도산, 망산, 단석산, 선도산, 구미산, 옥녀봉, 송화산. 그 아래에 지금 강이 하나 흐르고 있고 형산강이네요. 형산강이고 김유신묘, 무열왕릉, 오릉, 대능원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저희는 삼릉주차장에서 올라왔죠. 올라왔고 하늘에서 본 남산, 대리 삼릉 전경. 아까 입구에 있던 그 소나무밭에 있던 그 세 개의 눈인가? 그런 것 같고, 석조여래좌상. 석조여래좌상. 바위에 있는데 아직 못 봤습니다, 저거는. 그 다음에 용장사지 삼층석탑. 저거 TV에서 봤죠? 딱 바위에 이렇게 걸쳐져 있는 삼층석탑. 저걸 볼 수 있나? 이 길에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하늘은 뿌였습니다.
거대 바위가 있는 곳입니다. 마애석가여래좌상이 있는 바위 쪽을 볼 수 있는, 저기가 지금 마애석가여래좌상입니다. 삼릉 계곡에 있는 높은 곳에 바위에 세워져 있고 한 6m 정도 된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금오산 정상입니다. 468m. 경주에 있는 산입니다. 오늘 날씨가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고 날씨가 이렇게 황사로 덮여 있습니다. 네, 남산 금오산 정상을 찍고 하산합니다. 네. 날씨가 오늘 아쉽네요. 뿌옇고 약간 서늘한 흐린 날씨입니다. 어쨌든 남산은 곳곳에 불상이라든지 문화유적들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산이고 난이도는 뭐 높지 않습니다. 지금 한 3km 정도 올라오는데 이것저것 보고 오다 보니까 한 1시간 30분 정도 걸렸고 높이는 465m, 예, 그 정도입니다. 그렇게 높지는 않죠. 예. 그냥 쉬엄쉬엄 이렇게 산책 삼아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길인 것 같습니다. 예. 날씨 아쉽네. 여기 뭐 어쨌든 신라가 옛 이름이 서라벌이라고 해서 서라벌, 여기가 남산이라고 해서 남자산이고 여산은 앞부분에 맞은편에 조그만 망산? 망산이라고 뭐 하나 있다고 합니다. 있고 불상을 여러 개 봤는데 저 정상을 넘어서 가면 저희는 이제 원점 회귀로 하는데 넘어서 가면 바위 이렇게 끄트머리에 3층 석탑이 있고 한 두세 개 정도가 또 있습니다. 예, 그쪽은 못 봤는데, 예, 그쪽 코스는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경주 시내 길거리에는 벚꽃이 만발해져 있고요. 산에는 뭐 벚꽃이 없죠. 산에는 잘 없고, 산에는 진달래랑 진달래 정도 봤습니다. 진달래가 곳곳에 보이고 있고, 아직 약간 쌀쌀한 그런 기온의 날씨입니다.
이제 토함산 쪽으로 저희는 토함산으로 옮겨서 토함산 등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릉계곡 마애 석가 여래좌상입니다. 저기 저쪽에서만 볼 수가 있었는데 여기 출입 금지가 돼 있지만 원래는 다녔던 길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다녔던 길인데 지금 돌아가게끔 돼 있어서 여기를 올 수 없었는데 지금 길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왔고요. 예. 요 가까이에서 이렇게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한 6m 정도에 되는 석가 여래좌상입니다. 조금만 내려오면 사실 볼 수 있는데 지금 막아놔서 못 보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다녔다고 합니다. 아마 지진 나고 나서 여기를 막았다고 지금 얘기를 하시네요. 네. 부처님 공양을 드리는 그런 것도 되어 있습니다.